치료관. 아, 시각적으로 보인다는 게 이거구나. 항상 토구 같은 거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쪽으로 갈 겁니다. 그쵸? 맞고요. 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. 안 넘어나요? 그러면 죽죠. 이러면 죽죠. 자, 시작부터 놓았어요. 사거리가 안 닿네요, 이거. 아, 이게 내리네. 보였어요. 까비. 쭉 달립니다, 이 친구. 안 달리네요. 뭐 나왔죠? 그렇죠. 이거 근데 잡았어야 되는데 실수를 때렸네. 어디서 나한테 심리전을 거니, 친구야? 데드하드 쓰나요? 데드하드 막혔죠? 데드하드 빠졌고요. <laughs> 바느질 쓰게 된다니까, 데드하드를. 아, 돈이 없네요. 걸었고요. 돌아갔죠? 얘 뭐죠? 아, 먹이 농락 좋아요. 아, 나 먹이 농락이 있었구나. 얘 집착 대상인가 보네요. 얘는 일단 저랭크 같고요. 저랭크입니다. 얘는 무조건 걸고 구하고요. 제가 볼 때는 분명 오른쪽으로 뜁니다 이제. 왜냐? 내가 왼쪽에 있었으니까. 아니네요. 아직 있네요. 뭐죠 이 친구?
가보죠. 보시고요. 칼찌 있을 거 예상하지만 칼찌. 그렇죠. 왼쪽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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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자 없어요. 오른쪽 판자 없어요. 죽었죠? 보시고 이 친구도 이제 두 번 걸립니다. 케이트 두 번, 니아 두 번. 저 끝에 있네요. 오른쪽 뛸 것 같죠? 그쵸? 쭉 뛰었어요. 아, 데드 하드 또 이상한 데서 이 친구들 데드 하드 이상하게 쓰네? <laughs> 데드 하드 너무 이상하게 쓰네요, 이 친구들. 다시 돌아갔고요. 갑니다. 쫓아가고요. 아, 루인이 있는데 잘 도하네요, 이 친구들. 아, 루인이 있는데 잘만 거네요, 희한한 친구들. 잘만 돌려! 루인이 있는데. 뭐죠, 이 친구? 내려오고 쭉 가네요, 그냥. 이 친구들 신기하네. 뭐야, 너. 일부러 맞는 것도 이상해요. 이상한 친구예요. 뭐죠, 이 친구? 얘도 이상해요. 아, 뭔지 모르겠어요. 다 이상해. 뭐지, 이거? 너무 오합지졸 아니야, 진심? 여기 핫플레이스네. 여기 있고요. 쭉 달렸네요. 천천히 쫓아가고 이제 돌아갑니다. 왜냐면 계속 내가 캠핑 안 한 걸 알기 때문에 이때 이제 또 구하러 올 거란 말이죠. 전 그거 잡는 겁니다. 없네요. 아, 돌아서 올려나? 돌아서 올려있죠? 그것도 못 봤어요. 누웠고요. 여기는 다 두 번씩 걸리죠? 칼찌? 없고요. 역시 초보들은 희한하게 칼찌를 안 되더라고요.
근처에 숨은 것 같은데 이거? 맞았어요. 쫓아갑니다. 먹이 농락. 뭐죠 이 친구? Dead Hard, Dead Hard, Dead Hard. 그쵸? 무빙 그렇게 하는 거 아니죠? 에헤이. 저항을 안 하네요. 찾았죠? 맞죠? 이러면 동선 이상해요 이 친구도. 이 친구도 동선 이상해요. 아이고. 얘도 두 번이에요. 뭔데 얘들이 있지? 한 명 아래 있고요. 아, 여기 있네요. 뛰었어요. 오른쪽으로 갔네요. 쭉 가네요. 쭉 가. 다 두 번째 걸려서 일단 올킬각은 나왔습니다. 제가 볼 땐 올킬각은 나왔고요. 가죠 이제. 맞죠 이러면. 냅둡니다. 가면 안 돼요. 구하면 안 됩니다. 지금 이제 살리러 갈 것 같은데. 저기 있네요. 이 친구 눕히고 따라갑니다 이제. 딱 봐도 어디에 있을지 예상은 돼요. 안녕하세요. 한 대 맞죠? 이러면 이제 게임 끝났죠? 끝났습니다. GG! 뭐하는 친구들인지 모르겠지만 끝났어요.
어길! 좋아요. 뚠뚠 딴 똥.